우와. <laughs>
너무 빨리 돌았어. 너무 빨리 돌았어. 이번엔 니만
얘들아, 큰 거. 큰 거. 와, 큰 거, 큰 거. 아가, 이번에 아가 큰 거. 아가.
대포항 가봤어?
앉아. 안 갔어?
안 갔어?
응.
아니, 오늘 회 안 먹어?
해.
아니야, 그거 누르면 안 돼, 태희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태희야. 어, 이제 금방 끝나, 그래. 금방 끝난다니까.
아, 누르면 더 저렇게 막 소리처럼 나가나 보네.
누르면
계속.
아니, 채가 안, 태희 안 눌러도 나와요, 그냥.
아가, 아가한테 이번에 아가. 아가.
아가. 엄청 크다. 하늘에서 해주세요. 총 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가한테 쏘면 안 돼. 우리 선생. 아가한테 쏘면 안 돼. 어?
이게 자꾸 묻는구나. 이거 닦아줄게. 어. 이거 한번 닦아줄게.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거 다 끝나면 한 번에 닦는 게 나아.
여기 닦아줘, 엄마.
태희야, 이게 손 나. 너무 많.
일로 가.
여기 달려든다.
큰 거. 호준아, 큰 거.
채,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어, 할아버지한테 와. 어, 할아버지한테 와. 오.
여기 끝에 큰 거 있어.
어, 이모부한테, 이모부한테. 이모부한테 쏴.
아가. 일로 오면.
뭔지 알지? 엄청 큰 거.
아가.
어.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봐.
오.
한 바퀴 돌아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달려가. 이렇게 달려가. 잠깐 이걸 좀 뜯어줄게.
뭐야?
달려가.
아가야.
형 어디 가는 거야?
우와.
너무 빨리 하면 안 돼. 너무 빨리 하면 안 돼.
너무 빨라.
아가.
오.
응?
앉아. 아가 앉아. 앉아.
앉아도 돼.
<laughs> 바닥 일어나네.
뭔가 이게 편한가 봐.
아가, 아가, 아가.
태희다. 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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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야. 저기 뒤에 비눗방울이 오고 있어. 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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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신가. 아가 신가. 아! 아! 아니야. 어.
너무 심각해.
안 나와?
심각해져, 그치?
엄마 사진 좀 찍어봐. 나 이거 편집 그걸로 만들어. 아까 저기 봐봐. 아까.
아, 이쁘다. 아, 예뻐. 우리 애기들. 아, 예뻐라. 우리 공주님들. 너무 예뻐.
호준이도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아니, 호준이 있으면 안 하고.
진짜 너무 예뻐. 봐봐. 와, 잘한다.
아까 맞았어.
아, 잘한다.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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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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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쓰러졌다. <laughs> 응? 응? 앉아.
휴지가 없어.
앉아 놀자.
침이 흐르는
응.
앉아서 놀아.
뭐가 심각해졌어 갑자기.
<laughs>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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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어디 안 나와?
해줄게. 내가 해볼게.
아, 나오네?
아가 나온다.
나온다. 와.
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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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터뜨리자.
잡아, 잡아.
뻥.
아가, 아가. 아가 여기서.
와, 터뜨리자.
어, 깡. 자기한테 쏘지 말고.
반대로. 반대로.
자, 알았어.
으, 할아버지 꽝.
나가. 나가.
어이구.
가자. 아가. 안 돼.
일어서.
가자.
거기 예쁘다. 차 생나무 너무 예쁘다. 어딘가에 사는 거
어, 쥐다. 진짜 쥐 있었어.
꼬리 봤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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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쟤 엄청 조그맣잖아.
야, 쥐 있어.
쟤는 새끼잖아. 어제 이만한 애 봤어. 생쥐야, 생쥐. 쟤는 진짜
물통 여기 사이에서 사나 봐. 쥐가 쥐야.
얘네 동물 바닷속 동물 아닌가?
바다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태야 여기 돌 사이가 있어. 바다 가기 전에 거기에 쥐가 살.
청둥오리.
청둥오리다.
정민아, 채아가 가면 좋을 것만 한 곳이랑 모래놀이까지 가능한 곳이 생각났어.
청둥오리. 청둥오리 많다 여기. 청둥오리 친구들도 오고 있다.
어떻게 알았어?
어, 예쁜 오이.
음.
어, 쥐. 아, 채아야, 여기 쥐도 있다.
여기 동물 앞에 있어.
이렇게 개도 발견했는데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뽀글뽀글한.
굴이야, 이거 다 굴. 돌에.
가족인가 봐.
돌에 붙은 거.
아니야, 걔는 아까 혼자 수영 그 잠수해서 못 던졌던
물고기가 막 근데 왜 같이 갑자기 몰려다녀?
얘네 둘이는 짝이야.
나 이거 이거. 쟤는 그냥 따라.
어.
잘 먹는다.
아, 물이 출렁출렁하는 거야.
그냥 제 부리 봐봐, 부리. 부리에 물고기가.
근데 쟤 물고기 기다리고 있다가 찾았어. 봐봐, 어,
봐봐. 물고기 데리고 나온다. 입 봐봐, 입.
응.
그치?
먹었어. 물고기 진짜 먹나?
새가 원래 더 많아. 그래서 이모랑 부가 너를 저것도 다 새도 대체.
나 이 오이 좋아.
왜 이렇게 조그만?
이거 무슨 오리야?
청둥오리야.
청둥오리야?
아닌데 저거.
청둥오리 저기 있다. 저 왔다.
저게 청둥오리.
어.
얘는 흑. 어. 검은색이야.
야, 근데 저 가마우지 두 마리는 맨날 저기서 기다려. 쟤 갈매기 봐봐.
좋아하지.
어. 저 공장 보인다.
어, 가마우지.
그래서 무서워서 한번 가야 되겠다, 쟤. 어? 이모를 부가 데리고 갔는데, 부가 그 앞에서, 어? 커피숍 있는데 그 앞에서 되게 크게 부한테 뭐라 하냐. 이런 거지 같은 데를 데리고 왔냐. <laughs> 어? 거기가 좀 오래된대. 오래된대. 어? 물고기 뛰는 거 봤어?
어.
봤어?
어.
물고기가 되게 많아서 새가 있나 보다.
그 새가 어? 저기 뛰었어.
오.
봤어?
어, 쟤 봐. 물고기 사냥한다. 얘 꼬리 봐봐, 꼬리 보여. 오, 너무 잠수했어, 잠수.
얘 봐, 태희야. 잠수하고 있어, 요거. 아니야?
아니야?
어, 잠수했어.
잠수한 거잖아.
아, 얘는 아닌가 봐.
아, 얘는.
아니, 얘는 조리고 이렇게 봐, 나왔다.
어, 나왔네.
아니, 저로 이렇게 갈까? 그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냄새가 안 좋아.
아니, 그냥 여기다 놔.
일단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의자가 좀 저쪽엔 없어.
거기 의자가 있으면 불편하지.
아, 뭐 할 거 아니잖아. 할 거 아닌데 우리. 조리할 게 없어, 우리는.
아니, 이게 튀어나오면 발가락이 찐다고.
아, 그래? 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고 그게 딱이야. 응. 아빠랑 엄마랑 이 방 쓰면 돼.
음.
침대는 사이즈가 똑같지? 침대는 사이즈가 똑같네.
아, 방이 달라. 그때는 공용 화장실이 우리 방에만 화장실이 있었어. 근데 여기 공용 화장실이 있네. 이게 오히려 낫네.
아니야, 그때도 안방 화장실이 있었어.
안방에 있었는데 공용 화장실이 없고 우리 방에 있어서.
어, 쥐새끼. 야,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쥐도 있다, 쥐.
저기.
로페라하우스.
여기는 2, 3천이야.
야, 근데 나 이거 케이스를 당장 바꿔야 될 것 같아. 지금 떨어질 뻔했어.
케이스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니야. 어디 있어봐.
어, 쥐새끼. 야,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쥐도 있다, 쥐.
저기.
로페라하우스.
여기는 2, 3천이야.
야, 근데 나 이거 케이스를 당장 바꿔야 될 것 같아. 지금 떨어질 뻔했어.
케이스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니야. 어디 있어봐.